올 들어 유독 자주 발생하는 해무는 목요일에도 바다를 뒤덮겠습니다. 대기와 바닷물의 온도차로 발생하기 때문에 요즘 같은 날씨엔 아무래도 잦을 수밖에 없는데요. 시야가 뿌옇게 흐려지니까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먼저 고조정보 보겠습니다. 여전히 해수면은 높은데요. 대조기의 끝을 달려가면서 고고조가 조금씩은 낮아지고 있습니다. 인천이 팔백칠십오 센티미터, 군산이 육백구십 센티미터로 예상되고요. 아직까지 성산포는 밤사이 침수 위험이 있으니까요. 주변 저지대에서는 대비하셔야 합니다. 수온 알아봅니다. 황해는 여전히 평년 수온에 머무르겠고요. 남해안은 평년 수온인 십구 도를 넘어선 모습입니다. 또 동해안도 마찬가지로 평년보다 이 도가량 높게 기록하겠습니다. 파고는 요 며칠 동해안에서 높았지만 안정을 되찾았고요. 전해역 일 미터를 밑돌 것으로 보입니다. 조류는 천수만에서 보시죠. 가장 빠른 흐름을 보일 땐 삼 점 이 노트까지도 기록하겠는데요. 낮 동안의 최강유속은 십사 시 사십사 분경 이 점 오 노트가 되겠습니다. 전해역에서 흐름이 빠른데요. 점차 속도를 줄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항만해양지수는 인천항의 오전 기준으로 보시죠. 강풍과 물보라가 예고된 바 없었듯이 평온한 모습이 예상됩니다. 해무에 유의한 채로 출항하신다면 안전운항 가능하겠습니다. 내일의 바다 정보였습니다.